과연 구독자 영 명일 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면 구독자가 몇 명이나 늘어날까? 유튜브 세상에는 많은 구독자 이벤트가 존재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과연 구독자가 영 명인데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면 사람들은 진짜 이벤트 때문에 구독을 할까? 실험을 위해 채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이제 구독자 이벤트가 채널 성장에 좋은지 알아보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. 구독자 이벤트를 뭘 해야 될지 결정하지 못하겠습니다. 가장 대중적인 것이 전자기기일 것 같은데 또 그렇게 하자니 그걸로 수많은 사람들의 구독을 끌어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긴 고민 끝에 한 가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. 바로 당첨자가 원하는 걸 사주자. 저에게는 지금 비상금 백만 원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건 진짜 비상금이라 삼십만 원은 남겨두고 칠십만 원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여러분이 받고 싶은 칠십만 원 이하의 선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.
자전거, 컴퓨터, 워치, 태블릿, 이어폰, 모니터, 안마기, 옷, 지갑, 노트북, 운동기구.
원하는 건 다 가능합니다. 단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 기준입니다. 과연 칠십만 원으로 몇 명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결과가 궁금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당첨자 발표는 일주일 뒤에 댓글로 공지하고 물건은 제가 먼저 받아서 인증과 리뷰를 같이 진행하고 당첨자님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한 명만 뽑는다고 하면 좀 아쉬우시겠죠? 제 계획은 이십사 년이 끝나기 전에 이 채널을 수익화하여 매달 발생하는 수익금으로 이번 영상 댓글에서 당첨자를 매달 뽑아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가끔 가지고 싶은 게 생각나시면 들어오셔서 댓글 한번 달고 가세요. 추가로 컨텐츠 관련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적극적으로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의 컨텐츠가 궁금하시면 구독 꼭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은 당첨자 선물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